오늘은 풍선 길게 부는 방법, 길게 길게 불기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으로는 저희가 못 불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말 안 들어갔고요. 엄마한테 진짜 말한다. 후대기 한 대 맞고 싶냐?
후대기?
네. 저희 동생이 좀 말썽꾸러기예요. 네. 요거는 참고로 야! 야, 여기 한 사람이 두 명이서 해야 돼요. 한 사람이 요 맨 끝 여기 있죠? 여기 맨 끝을 살짝 잡아주세요. 네. 그 다음에 부세요. 그럼 이렇게 앞으로 가죠. 그러면은 앞으로 갈수록 사람이 뒤로 가야 됩니다. 터져버렸네요. <laughs> 그럼 다시 한 개 꺼내겠습니다. 네, 다시 한 개 꽂았습니다. 그럼 이번엔 저 혼자서 좀 불게요. 할 수 있는 데까지 혼자서 슉, 슉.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안 돼요 하는 분들은 맨 끝을 잡아주세요라는 도움을 청하세요. 네. 그 다음에 뒤로 됐어요. 네, 아까 왜 터졌느냐면은 너무 길어서 그래요.
뒤로, 뒤로, 오케이, 됐어.
네, 그러면 이렇게 엄청 길어져요. 아우, 너무 길어. 네, 이렇게 살짝 남습니다. 네, 이거를 엄마한테 묶어달라고 부탁하기. 네, 부탁하면은 이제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굿바이.